어떤 표에서 부분 정보가 들어가 있는 경우 정보를 모두 출력할 수 있는 로직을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정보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자동으로 테두리가 그려지게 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해주시고요. 필터 함수 불러준 다음에 배열이라고 하는 구간은 출력하고자 하는 전체 데이터 범위를 정해주시면 되시고요. 콤마 여기서는 isNumber, 부분 정보가 들어가 있는 문자 값을 숫자 값으로 출력받아 오기 위해서 isNumber를 적어주시고요. 여기서는 search 또는 find 함수 적어주면 되시는데 저는 search 함수 적어주도록 할게요. 부분 정보가 들어있는 자리를 콕 찍어주신 다음에 콤마 부분 정보가 들어있는 한열 데이터 범위를 이렇게 연속으로 정해주시고요. 괄호는 한 번, 두 번, 세 번 닫고 엔터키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백을 찍어 볼게요. 테두리가 업데이트 되어 있지 않죠. 여기에서는 보기에서 눈금선을 이렇게 꺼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범위를 쭉 넉넉하게 지정해 준 다음에 홈 탭에 조건부 서식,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해서 서식을 지정할 텐데 규칙 설명 편집에 커서 꼭 찍어 주시고요. 가장 왼쪽 위 이 부분 찍어 주신 다음에 에프 사 번 키를 하나, 둘 눌러서 열만 고정시켜 주시고요. 같지 않다, 공백과 같지 않을 때 서식을 눌러서 테두리 색상은 적당한 걸 찍어 주시고요. 저는 점선 스타일을 선택해서 윤곽선 확인, 확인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보가 있는 구간에만 이렇게 테두리가 업데이트가 되는 걸 볼 수 있죠. 한번 바꿔볼까요? 무소속으로 바꾸면 이렇게 테두리가 깔끔하게 정보가 있는 구간만 칠해지니까 여러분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세요.